일요일 부산 이경주 그자리의 예상 적중 영상입니다. 3번 피스비위드유를 머리로 세우고 2번 서부캡틴을 복면승식 추천마로 잡았습니다. 결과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국산 6등급 말들의 1600m 부산 경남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3번 피스비 위드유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으로 4번 드리밍 보이와 외곽에 9번 하이 레전드, 안쪽에 1번 BK 마론까지 4마리가 선두권. 그중에서 선행을 노리는 말은 3번 피스비 위드유, 바깥쪽 4번 드리밍 보이가 목차로 따라붙어 있습니다. 안쪽에 반마신자로 따라붙은 1번 BK 마론, 3마리가 선두권에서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1마신 뒤 안쪽에서는 2번 서부 캡틴과 외곽에 6번 닥터 캐슬, 9번 하이 레전드가 중간 그룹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는 8번 골든 나이스와 7번 소드윙, 가장 뒤쪽으로 11번 청마의 질주, 그리고 가장 외곽으로 뒤에 5번 제트선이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피스비 위드유와 바깥쪽 4번 드리밍보이 여전히 두 마리가 선두권에 맞서 있습니다. 반마신차입니다. 바로 뒤에 1번 BK 마룬과 2번 서부캡틴, 외곽에 9번 하이 레전드가 5위까지 올라서면서 3코너 빠져나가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여전히 6번 닥터 캐슬과 7번 소드윙이 뒤쫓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 초입에 다다르기 시작합니다. 3번 피스비 위드유와 바깥쪽 4번 드리밍보이 여전히 두 마리 싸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안쪽 1마신 앞서 있는 3번 피스비 위드유, 정도윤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선두 지켜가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4번 드리밍보이 멀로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추격전, 여기 한가운데 2번 서부 캡틴이 3위로 따라붙어 있습니다. 단독 선두로 나서기 시작하는 3번 피스비 위드유 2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여전히 2위 지키는 4번 드리밍보이와 안쪽으로 줄로 바꾼 2번 서부 캡틴, 두 마리의 2위 접전에서 안쪽 2번 서부 캡틴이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합니다. 3번 피스비 위드유와 2번 서부 캡틴, 바깥쪽 4번 드리밍보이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3번 피스비 위드유 초반 선행, 마지막까지 4번 드리밍보이와 2번 서부 캡틴의 도전을 뿌리치고 선두를 지켰습니다. 3살짜리 작은 체격의 암말입니다. 3번 피스비 위드유 직전 경주 정도윤 기수와 함께 3위를 기록하고 이번 경주 두 번째 호흡을 맞췄습니다. 2위는 2번 서부 캡틴, 3위는 4번 드리밍보이.